아, 이것도 하다가 나 때문에 지는 거 아니야?
아, 씨발, 멤버 좆대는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왜? 아, 풀로 업어줄게.
나 순한다.
나 오늘 대포 나가서 어,
나 순한다.
나 아직 첫 팔렉도 안 풀렸는데.
끌고 와.
대포야.
쟤네 지금 바로 안 돼?
어?
바로 안 돼?
잠깐만, 몇 분 정도 걸리는데?
우리는 준비 다 돼.
바로 가능? 응? 지금 다 왔어.
이기.
어, 썬더나이프도 좋네. 썬더나이프 좋지.
연교가 순하지?
어, 연교가 쓰나지, 당연히.
두드러 패줘?
패야지. 지금 다 왔어?
아, 우린 다 왔어.
기다려봐.
이제.
초대.
바로 안 돼?
어, 고다.
여보, 더우면 에어컨 꺼?
더우면 에어컨 끄라고?
어. 저 사람 누구냐?
우리 클랜 존나 못해, 근데 둘 다. 한 명은 여자고 한 명은 루아랑 루아 여친. 형, 진짜 얘기 한 번만.
아, 누구라고? 씨발, 누군지 알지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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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네요.
야, 돌리대. 여기다.
누가 너 욕했는데, 석현아?
오덴만?
저기 영격.
아?
영격.
영교가 누구야?
풀베?
에디킴일걸?
어, 에디킴. 에디킴 맞아.
쟤 잘해?
그냥 뭐, 리그 좀 뛰었대요.
누나 누구냐?
그렇게 잘하는 건 모르겠고.
스나 없어.
아, 여기 너무 아파.
스나 누구임?
아, 두드려 패줄 수 있긴 한데, 스나드라도.
아씨. 아, 이러면 또 긴장된다고.
집중한다. 아, 이거 진짜 지면 나 터질 것 같아. 다들 집중해.
아, 칼 이거 2.0이야? 썬더? 존나 오반데?
제가 방스,
쇼클.
들어와,
아, 칼부터
실각스나,
들어가.
말려.
에이스나다.
발박스,
백샷 해봐, 한 명. 발클. 백샷 해봐. 기다려봐.
복수하라고?
어, 하나, 둘, 고.
아, 미안, 아, 독한게 뭐야?
실각스나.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쇼도바, 한 대.
야, 초등학교
쇼도바, 쇼도바.
쇼도바 다운.
백강지 필이야, 백강지 필이야.
롱포. 아, 나 필이야.
깡대다.
나도.
높이, 높이. 높이,
우리 세 필, 우리 둘 필, 우리 둘 필.
나 알갈 좀.
A 설해보지? A 설하면 내가 해줄 수 있는데.
진아, 이거, 살아볼래? 살아볼래?
숏 하나 있어요. 숏바닥.
어, 모네트야!
어디야?
삐있어, 삐있어, 삐있어.
1문에다가 쇼딘.
쇼도바.
얘 쓰리깡이다, 지금.
그러니까.
B로 바로 돌아갖고 서자고 빠지면.
3초, 3초, 3초 걸렸어요. 개급폭 시간 돼요? 예, A 롱폭 빠졌다. 예, A 롱폭 빠지고 백샷 한 것 같아요.
서라고 빠지면 시간 되겠다.
얘 도는 거 조심. LL 찍는 중.
쟤 돌진 않을 건데. 아, 돌라나?
돌 수도 있어요, 얘.
새끼 앵글락 할 것 같은데? 노려봐. 가지고. 아, 칼체크 해.
어, 삐크, 삐크.
와, 삐끗이야?
B컷이다.
예, 돌길 잘했다.
도라이, 도라이.
와.
아니, 왜 삐끗으로 와? 도 없는데.
시간, 아슬할 것 같은데?
안 돼요? 이거 시간 안 돼요? 슬머플이에요.
디귿자에 10초 해가지고.
예.
나이스.
생각 존나 없네.
진짜 도네. 미친놈이네.
아,
나는 돌아올 달방인 줄 알았는데. 달방으로 와야 정상이지.
안 돌 거라 생각했는데.
이런.
정면 있는 것 같다. 실각 라플. 와, 씨.
리스나 뭐야? 바로 오빠. 아, 우리 난간
이승, 디귿자, 디귿자.
어?
좀 타.
석현아, 나 칼 봐봐.
스나필!
존나 말려.
디귿자 스나필!
아,
하나 짜, 하나 짜, 하나 짜.
디귿자 스나필! 들어갔겠다.
이분이 피,
아니, 우리 난간 타서 좀 봐줘.
피, 라페 피,
빡 좀.
와디 사운드.
상추님 어디래?
<clears throat> 원한테 같이 와봐. 나이스.
와디 P80? 아니다, 60.
성훈 삐고 붙어줘야 돼, 너.
라페 피, 라페 피.
성훈 너 삐고 붙어줘야 된다고.
버니 P55에 스나 P1에다가 라플 하나.
야, 청춘아 빠져봐. 청춘아 빠져봐, 그냥.
이분이 피,
빠져, 빠져. 성훈 삐끌렸지?
아이,
아, 나 알아서 할게, 그냥. 아, 씨.
자,
어, 니가 알아서 킬먹만 하니까.
내리고 말해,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30. 됐어?
어. 버니 P30에 믿음 P45, 스나 P1이요.
좀 달방 먹어봐요.
피해 줄이야, 그럼.
P3이요, P3. 아, P50 하나에 P3.
다 필이야?
예. P50 하나에 P3. P2.
A 둘 뛰어봐, 그냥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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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예, P. 나이스.
초대하지 말고 머리 가라.
나이스, 스나땅.
내 피, 얘도 피.
P30, P50, P50,
아, 씨발, 우리
어디야, 어디야?
P50.
중길, 중길,
사운드야?
쇼답, 쇼답, 쇼답.
중길. 나가, 나가 아니야.
아니, 아직 쇼진 안 했어요, 얘.
폭 들고 니 혼자 가봐. 머리 봐.
머리.
얘 P1. 두 발, 세 발.
시간 20초.
나이스.
난간 타고, 중앙쪽에만 해.
좀 하자.
내가 난간 탈게. 아, 턴 안 될 것 같은데?
아니, 이 박스는 있는지도 몰랐네. 다음, 다음에 써봐.
제가 팔게요. 이런클. 오빠 게임 안 찍혀요. 발클.
실각 라플 계속.
자, 반개스나, 반개스나, 반개스나.
발폭.
하나 관계예요?
네.
아, 와리 칼 체크하는 거 걸렸어.
똥컨디.
발방 그냥 찍은 거.
똥컨디 빠졌다. 롱포 빠질 것 같아. 머리 롱포다.
아씨, 정면. 나이스.
칼 들고 찍었네요.
롱포. 야, 머리에다 손목이.
빠르다, 많이.
머리 낚시 다운.
아, 머리. 아, 머리 째준지, 씨발.
아.
님 홀만 먹어봐요.
저 소리가 안 들려.
슛 닫고 먹어. 슛 닫고, 슛 닫고.
이렇게?
어. 저 슈도바 몰라요? 슈도바, 슈도바. 째줘, 째줘, 슈도바 싸워줘야지. 아직 안 들어갔어.
한 대, 두 대, 두 대, 두 대.
둘이야, 둘. 둘이야.
닫고 봐, 다시.
소독을 봐주세요.
잠시만요.
슈도바 봐, 슈도.
PDC 보고 오실래요?
약간 BH 사운드 겹쳐온 걸 수도 있어.
독강 조심해.
내가, 아니, 기억자.
나이스.
나이스. 격자, 격자, 격자.
아, 나 총 왜 버렸냐.
격자스나, 격자스나에.
아, 미안.
아니.
까비.
소리. 나 미쳤나. 아, 좀 버리셨어요.
그니까, 까비. 백샷, FT 누르다가.
아, 나 왜 손 떨지, 이런 새끼들한테? 스나, 강제 스나다.
비롱클, 오빠기만 찍혀요. 뒤에 짝클.
아, 반개스나.
반개 올라갔다.
저 새끼 존나
호랑이 아니야?
예, 반개
더럽다.
달폭 빠지고.
올라갔어요.
너 와리 안 찐다, 나.
입구. 3기, 3기 필.
한개, 아, 백창사.
3기 백창, 아, 앵글스나, 앵글스나.
장난 스나 나올 것 같거든.
와, 바로 오네, 미친 새끼가. 3기 필이요?
개더럽게 본다.
스나 병신이야.
발빵만 먹고 계세요?
네.
이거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기다려봐.
녹지.
정말 라플. 빡빡이 빼고 무조건 와, 한 새끼. 정말 열고 있어, 삼박에서.
손편지라고.
성컨 빠지고.
맞아.
아, 스나 필. 격자. 격자, 격자.
격자스나.
야, 쇼도봤자, 쇼도봤자 해야지.
포, 포, 포.
아, 쇼도봤자 해야지. 격자를 니가 왜 보냐.
니가 안 본 줄 알았어.
내 거.
야, 내가 격자 봐야지.
니가 어디 본다 얘기를 해, 그럼.
그게 아니고 순간적이었잖아. 내 위치 모르냐? 니 거기서 격자 보면 너 짜리 죽어.
아, 쟤 스나 왜 저렇게 봐?
괜찮아, 괜찮아.
첫 스나야, 또. 아.
그냥 근데 변태스나다.
아니, 스나지 너무 꿀준다, 우리. 좀 펄체킹 좀 하고 들어가.
심한데, 심한데.
일곱 폭 빠지고.
전진 라플.
그래갖고.
서순아.
짤먹셋, 짤먹셋, 짤먹셋이야.
짤.
또 들어가죠, 로아니.
하나 쇼진.
실각스나.
와리 사운드.
필이야.
와리 안에 있어요.
버려.
쇼도바까지.
실각.
쇼도바에다가 얘
2층 사운드 있어.
하나 짤.
실각스나.
아, 존나 답답하다.
앵글. 앵글 다운.
설 돼요?
아, 일문박스나. 백창스나. 아, 다운. 백창스나 다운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질러, 질러.
얘 어딘지 못 봤다.
그럼 저 설할게요.
여기까지.
우리 성거리 먹고 있어요.
님 방에 계세요, 그냥.
응.
앵글 낙하, 앵글 낙하.
앵글라카, 앵글라카.
앵글 낙하, 앵글 낙하, 앵글 낙하.
도와주셔야지.
앵글 밟지 마, 앵글 밟지 마. 1기 한 대, 1기 두 대.
필이다.
나이스, 다운.
나이스.
와, 나 너무 잘했다.
아.
나 헬람 죽였다.
응, 잘했어.
아, 스마트 너무 터친다, 진짜. 아플 것.
신경 쓰지 마. 전자세나에서 어쩔 수 없어.
아, 저 스나 존나 띠꺼거든?
니도 똑같이 해.
삐롱, 삐롱. 오빵 몰라요?
전진나
방금 영화.
오빠클.
실각 보였다? 아, 또 반개야.
체크 좀 하지.
옮겼다.
나이스, 스납 다운. 발폭 빠지고.
호, 말해.
럼퍼, 럼퍼.
1구, 3기 한 대. 2기 한 대. 2기 필, 2기 필.
쇼딘 짤.
아, 2기 필. 네.
맞다.
2기에서 알갈.
아, 마우스. 2기 필. 마우스 존나 이상해, 진짜. 못해먹겠어, 요즘.
쓰리칸 까봐.
3기 필, 필 다운.
나이스.
끌.
삐살할게요.
에이, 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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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
1문, 1문.
삐롱 갈게요.
나이스.
나이스.
오빠, 나 어때? 나 아니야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아, 진짜 마우스 이상해서 못하게 먹겠어, 요즘.
이 새끼 반개 또 올 것 같은데.
뭐, 방개스나 뭐, 맞다.
얘, 방개스나, 실스나, 오박스나 말고
이거
실각.
언더 없어요.
달방을, 난간을 타서 달방을 먹어야지. 자꾸 기억자리 하니까 뒤지는 거 아니야, 방개스나.
실가스나.
이런 오빠까지는 클리어였어요.
슈더바. 슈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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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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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아, 야, 삐폭 받았다.
자석이 P40. 아이고.
실각스나, 아.
어디 쓰나?
전면스나, 전면스나.
실각스나.
실각.
루아님 삐가요, 그냥 이거.
나 B가죠. 바로 앞에.
자석이 피방. 바로
클리어 필.
다운.
아, 내꺼.
죄송, 죄송.
스나가 빼고.
앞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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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 다운.
앞창 다운.
나이스.
스나가, 성순아 1문포 까봐, 1문포 까봐.
바로 B설. 바로.
안 돼, 니 기억자, 아, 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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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!
어. 아.
아, 뭐야.
와리. 와리에.
공개 잡았다.
뭐야, 삐끗스나 실화야?
앵글 필, 앵글 필. 앵글 이거 같이 싸워주지. 필인데.
같이 못 쏴, 같이 못 쏴.
아니. 아니, 씨. 삐끗에 되겠자, 삐끗에 되겠자.
지금부터 필 여부.
스나도 반피인데? 세이브 되는데, 이거.
제 피 다 안 튀어.
나이스.
얘 반피, 얘 반피.
아닐까?
이 끝이라며.
아.
얘 한 대만 보면 죽을 텐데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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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보 이겼다. 잘하네.
아, 리플
니가 노잼, 정훈아 노잼이라 해.
와, 싫어하냐?
저 어디 볼까요?
아, 왜 해야 돼?
아니, 그냥 이렇게. 스나 개쩔게 본다.
나 어디 봐?
나는 바닥이 고정일 것 같고.
이들, 열망.
<laughs>
<laughs> 저쪽 봐도 돼요?
아, 저 2층 볼게요.
왜 쇼포스?
실평 봐봐.
씨발, 먹고 살자는 거 아니야? 얼마 절대 안 해.
초닥스나.
아, 이거 쇼. 아, 쇼답지 마.
초닥스나. 나.
안 한다 할걸?
여기 끼웠냐?
정말 라플.
가방.
나이스.
저 잠깐만 바닥 들어온 거 몰라요.
나.
나이스 이거.
2층 다운.
삐꾸 안 들어왔어요.
제가.
제가.
정면 P42 왼벽 쇼다 붙은 거 모르고.
다시. 홀로 빨리 좀 홀작으로
쇼다 붙었.
얘 공짜야, 얘 공짜야.
빠져. 홀장면, 홀장면.
홀정면 어?
아, 쉬어! 뭐야?
어디였어요?
오!
얘 홀.
홀삼가, 홀삼가.
아,
아예 격자 가서 앵글 낙할 것 같은데.
여보, 아니지.
어. B 가야겠다 이거.
두 대박은 죽어요.
나이스.
나이스, 주성이.
안 되네.
그러네. 그냥 처음부터 앵글 짤 걸 그랬다.
주성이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?
원래 못함.
원래 못하잖아. 근데 나도 철장 스킨도.
아, 나 동양 떨어지겠다.
아, 잠깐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아, 잘못 나와.
하나 난가.
자석, 피반.
왜 처음에 쇼폭 왜 빼?
아, 하나 난가.
자석이 피.
나 이거 B 간다.
네.
우리 쇼피 65요.
장난코. 장난짤.
나이스. 마우스 너무 이상하다.
이럴게요.
어디야?
투쇼 봐요, 투쇼, 투쇼, 투쇼.
쇼도바 나가지 말라니까.
시각 봐요, 시각.
네.
쇼다리 시각, 쇼다리 시각.
삐꼬나 삐꼬나 한 대.
와리 왔다.
삐꼬 들어왔다. 삐꼬 다운. 앵글, 앵글.
어, 앵글 가까, 앵글 가까, 앵글 가까.
낙하, 앵글 낙하, 필, 앵글 낙하, 필.
이기 필.
앞창, 앞창, 앞창.
아,
앵글, 앞창, 낙하, 앞창, 낙하.
생각해.
1기로, 1기로. 1기 하나 몰라요? 이거 2층 봐줘. 2층 봐줘, 2층 봐줘.
어, 이기, 잠깐.
아, 백창, 백창, 백창.
백창, 백창, 다운, 백창, 다운.
일창에서 이기사.
2, 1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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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, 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 샤피 개 좋다.
말 잘 들어, 좋아.
나 오늘 잘하지?
말 잘 들어.
와, 이 세상에. 나 원래도 말 잘 들어서.
그래서 나 왔다 했는데.
아이고, 너 개끌에서 볼까?
어, 삐.
아, 포까지 말라니까, 처음에.
알았어.
쇼스나, 뭐냐, 그거 원점 오면 어떡하려고.
내가 다 이기지.
응.
아니, 그냥 쇼스나 체크.
알았어, 알았어.
정면스나, 왼벽다.
나이스.
쇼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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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답.
쇼답, 쇼답, 쇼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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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자석이 필.
패스, 패스, 패스. 패스 있어요. 저 A. 잠깐 몰라요. 바닥.
네.
패스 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.
예, 오래. 나이스, 람강님.
나이스.
오.
승악.
개 잘하셔.
나 잘한다고 해줘.
맛있네.
응, 잘해. 진짜 짱 잘해.
어, 영어 1덕고. 아, 잘 나가거든? 아, 왜 한국 가지?
항복.
야, 석현아 영동 칭찬 좀.
그래도 영변 칭찬. 나 영변 칭찬.
알았어. 람각이 영동 칭찬 좀요.
두 분 다 해드렸어요.
오, 감사합니다.
오, 에디킴 빡쳤다.
왜요? 뭐라는데요?
<laughs> 바로 내리점.
바로 레디 좀.
아, 근데,
아,
아, 저,
분명,
야, 아가리 털지 마. 그냥 먹고 가자.
자석 스나스 아니야?
아가리 털지 마. 그냥 먹고 가자. 이기면 그게 이기는 거야.
에디킴 빡셌다.
우리
저 사람 원래 지면
와, 스친했어.
너, 스나 스첸 했는데, 얘네?
빡쳐요.
응, 그래도 우리가 이겨.
스친했다고?
네, 건이가 스나예요.
건이가 쓰나다고요?
네.
아, 괜찮아요.
제 에디킴 라플 못하는데 왜 못 잡아? 이 소리 하면서 지가 라플 든 것 같은데요?
예, 맞아요.
<laughs>
저분이랑 얘기 많이 해봤거든요. 근데 저기 지금 분위기 되게 안 좋아 보여요.
아, 약간 그 미키클?
예.
미키키?
니가 실제로, 아, 여기 분위기 존나 웃기다. 이런 소리 해줘.
근데 미키는 잘하잖아.
저기 만약에 따이면은, 아니, 씨발, 그걸 왜 따요? 하면서 막 기억해요. 이제 팀 분위기 완전히 최악되면서
이런.
이런 건 클리어 나가서 잘라줘야지, 그러면.
다 말려.
2분 비클리어.
왼벽?
형수님 이거 삼거리 아니면 방에서 보자, 이제.
삐롱클?
실각.
에디킨 필! 나이스. 필 다운.
에이, 어디?
쇼답 없음.
헤르메스.
정만클, 아, 삐롱클, 삐롱클.
야, 석현아, 내 거 찍어봐. 이거 뭐야? 보여?
뭐?
쇼답, 쇼답, 쇼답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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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믿음 필.
저희.
필짤.
나이스.
나이스.
얘 슈딩한 거 몰라요? 1문인 없는 것 같고, 슈딩 그대로 없고, 1문 빨리 한 거 몰라요?
정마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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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마클. 정마.
저 다시 1문인.
헐클인데?
오,
개끝, 클. 백창, 중통 앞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너무 잘했다.
뭐야, 2층으로 온 거야?
모르겠어. 바닥으로 기어 들어온 것 같아요. 바닥으로 인코스.
저 새끼 에디킴 내가 조진다.
아닌데, 근데 나 B클리어 하고 나왔는데? 뭐지?
어디로 온 거야?
달방에, 제가 늦었어요. 제가 늦었어요. 달방 낙하하고 시간 되는 것 같아요. 인코스 탈.
왼벽?
하나 왼쪽.
2층 필. 다운.
삐꾸 없어요.
아, 삼박스나.
이거 나, 저 방에서 볼게요.
저 A
네.
<laughs> 에디킴 말렸다.
왔거든요?
저 알갈 좀.
나 모네트야. 저장.
저 A. A 가도 되나, 가야 될 것 같은데.
2층 하나 더, 2층 하나 더. 한 대.
랑강님 머리만 봐주세요.
네.
나이스. 저 1문으로.
2층 다운.
저 1문.
저 낙하했어요.
니은자 보는 중.
정막칼.
B동클, B동클.
정말
이거 2층 오겠다, 그러면.
기억자. 기억자스나, 기억자스나.
개급 보고 있죠, 우리.
예, 저 백창. 삼거리. 관계 클.
했어요.
이 새끼 페이크 안 났네.
격자, 격자. 달빵 짠다.
저 중통이 날게요.
방귀필, 방귀필.
A 뛴 거 몰라요.
도발.
중통, 아이, B 입고 들어온 것도 모르고. 왼벽. 뭐야?
천천히, 천천히.
아!
뭐해?
나이스.
무서워?
마우스 이상하다니까, 진짜? 에임이 딱 찍고 쐈잖아? 그럼, 돌아가.
아닌데?
<laughs> 아, 진짜라니까.
아닌데?
여기.
사기꾼.
그래, 내가 처음에 못 쐈어. 안 죽은 게 다행이야.
맞아.
<laughs>
에디킴 필. 뭐해?
나이스.
에디킴 필.
비롱 클. 예, 삐입고 안 오나 보다.
석현아, 너 그냥 따라도 되니까 편하게 해라.
아, 짤. 아, 뭐야, 내 필.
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 필.
얘네 홀고인 듯. 홀대가 하나 더 다운. 짝방클.
기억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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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자.
아, 격자, 격자. 한 대. 필. 피 따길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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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나이스.
나이스. 내가 다 박았는데.
이번 판 3.
기억자 세대 때렸어요.
3원치야.
괜찮아, 그럴 수도 있지.
괜찮아. 지성이보다 잘하면 돼. 잠깐만. 나이스. 스나도 피 꼭 맞았어요.
에디킴 한 대.
나이스. 나이스.
에디킴 다운.
나이스.
제가.
병신.
필, 필, 필.
나이스. 야, 이거 음악인가?
얘네 뭐하냐. 왜 바로 레디 좀이야.
<laughs> 그니까 제가 말했잖아요.
아, 너무 못해.
저기 지금 완전 분위기 최악이라서 애들 다 못한다니까.
나 완전 나가지고.
이번엔 청춘님이 바로 레디 좀 해봐요. <laughs> 네.
루아님, 저 따드려요?
아.
네?
아, 안 튈 거예요?
네. 저는 no death 찍어보려고요. <laughs>
내려가 볼까?
아, 믿음이 필.
A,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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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격자클. 달방클.
A 뛰었다, A 뛰었다, 얘네. 슈딩 클, 슈딩 보는 중, 슈딩만 보는 중.
아. 스나 다운.
나이스.
믿음이 필.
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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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드.
자기야, 믿음이 필.
자석이 한 대.
대각한데.
제가 다 제가.
자석이 한 대 더, 자석이 피탈.
대학필. 나이스.
얘 짝방. 폭 던졌는데 아니구나. 얘 에디킴, 라스트 에디킴 삐꾸 들어온 거 보름.
쇼딘, 쇼딘, 쇼딘.
뭐야.
일자,
피반.
다운.
나이스. 언제 슈딩했대?
아, 실제로 웃어도 돼? 아, 실제로 한다. 전체 소리.
안 돼, 안 돼. 입 털지 마.
오케이.
예겜이야.
얘기했냐?
어.
아, 그래? 바로 잡은 거 아니었어?
아니야.
근데 통화 언제 떠?
나 노데스 찍을 거임.
왜 노데스야? 한 번도 안 죽었어?
싫었던 게 사랑하고.
어. 몸살일 거임, 주성이.
셔클.
달돌이 해야겠다.
분명히 방금 거야.
시가클. 야, 달방 내렸다. 달방 내렸다. 달방 먹혔어.
아, 씨, 에디킴도 달방.
뭘 렉사프로 돼?
달방 올라갔다, 다운.
진짜.
나이스.
이 새끼 개깝치네.
아, 왜,
레디킹 렉사프로였어.
허리끈 봐, 허리끈.
렉샤 확실해요?
잠깐만, 예,
왜?
아니야, 아니야, 냅둬, 냅둬.
아,
달방에서
여기가 그거 누르는 거 아니야. 그거 돌리는 거야.
피돌이야, 반샷.
근데, 렉샷 걸 자리가 아니긴 해요.
아니, 그래요?
달방이긴 했어요.
박스 타고 막 렉 걸렸어.
아, 그냥 렉 걸린 거야, 그건.
그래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고의렉샷 아니야, 그거.
말 안 할게요.
어.
빨강 먹었고, 기다려봐.
비 가자, 그냥.
피가자고? 먼저 질러봐, 나 피가 없어. 삐꼬에 터질게.
한 발, 한 발, 두 발.
이렇게 점프 점프 해도 돼.
아, 내가 순한데 내가 점프하라고?
아, 니 피 없다며.
<laughs> 아, 1분 박스나.
아니, 짜려, 짜려. 뭐, 안 죽네.
다운. 아, P 80.
피, 나 총 맞았다. 앵글 오는 거 봐줘.
나이스.
나이스. 다섯 개.
잘한다.
설해, 그냥.
2층 사운드.
미친.
백창.
앵글 앞창.
아, 앞창, 앞창.
앞창 앵글. 낙하, 낙하.
낙하. 나이스.
이겼다. 바로 아웃하겠지?
바로 서치나겠는데? <laughs>
한 번 더 한대요?
몰라요? 아마 계속 하자 할 것 같은데?
이길 때까지 해야 되는 것 같은데.
그니까, 저 형이
이기면 되게 막 마음을 위안 얻을.
근데 A,
자존심이 세서.
이나.
삐스나, 삐스나, 삐 방타, 삐 방타.
대학복, 대학복, 대학복. 에이, 바로 뛴다. 에이, 바로 뛴다. 에디킴 다운.
아, 멈춰기야, 폭좀 말죠. 쇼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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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딩.
스나 다운.
아, 쇼도바, 쇼도바 셋, 쇼도바 셋, 쇼도바 셋, 쇼도바 셋이에요.
쇼딩,
격자인 한 거 몰라요? 나이스. 격자인이다, 얘. 개끝 조심.
아니, 얘 다시 저 삐꾸 들어와서 저 지금 1벽에서 짜는 중.
에디킴 나감.
땡뜸?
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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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나 간다, 봐봐.
나이스 살.
이게, 로그아웃 했어? <laughs> 아.
힘내세요 써주고 싶다, 저기다.
근데 왜, 레디킴이 나쁜 애야?
멘탈 나가서 껐네.
야, 얘 쇼스나, 쇼스나. 나 필이야.
쇼스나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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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스나, 쇼스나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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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건짜단다, 건짜단다. 아, 나 잠깐만. 아, 씨발.
칼 먹었어요?
바로 앞 다운.
예.
뭐라고?
성우야,
졌어요.
어?
맛있어?
어. 그냥 꽁치.
중통.
김통?
두 대.
반? 짜비니 찌진이 하면서 그랬어.
아, 진짜 1데스 아깝다.
몇 살이에요, 그분?
20살일걸요?
아, 진짜 2000.
비클리어.
쇼클?
천진스나,
실각클? 반개, 반개, 잠깐만, 저, 나이스.
내 거, 네.
비클리어 다운.
와디 바로 올라가야지.
시각스나.
난 설탕 먹어야 돼.
쇼도봐, 쇼도봐.
아, 저도 봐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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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짤.
나이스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죽었길래?
창피해서 창피해서.
야, 나 20킬만 찍자.
오케이. 저 킬 안 먹을게요, 그러면.
나 킬좀 그럼 자기야.
아니야. 용병님 20kill 찍으신다는데.
아, 쇼스 나는데?
나 맞. 정면, 정면, 라플. 저, 룸으로.
롱포, 롱포.
띡띡띡띡.
롱포 하나 더, 롱포 하나 더.
아,
끝까지.
네. 자기 어디?
홀짤 나왔다.
머리 먹어.
필.
삐지치 조심, 삐지치 조심.
나이스.
삐지치 봐봐, 삐지치 봐봐.
오이!
BDC 바로 나왔다.
뭐야.
BDC에다가,
짝방, 짝방.
정면, 스나드, 스나 필.
바로 나와요.
한 발 셌다.
이게 뭐야, 빠졌나?
하나는 스나죠?
응. 스나 필이야.
네, 하나 쓰나요?
스나는 어디야?
정면이었지.
뭐야? 좀 당황스럽네.
제 대령은 진짜 존나 무섭다.
오!
제 여자예요.
오, 미안!
그냥 쟤네 다 못해.
리프.
아, 난다 샜구나.
까비.
아, 림프. 이렇게 쉽게 빠졌어. 용장님 20킬 찍으신대.
내가 랑강님 20kill 찍으시라고 이번 판 진 거임.
거짓말.
버려라.
와디클.
머리 따냐?
누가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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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앞에.
클리어.
여기, 여기.
아닌가?
벙커, 벙커.
어?
뭐야?
이게 뭐야? 뭐야, 나 잘못 봤어?
아니, 폭 제대로 까서 저.
석현아, 나 칭찬.
나 눈만 칭찬.
너 했어?
아, 나도 해서 안 되네.
아, 길게 내려갔어.
응. 저 세 분 다 해드렸어요.
아, 좋겠다.
나이스. 정액 100%다. 65%다. 앞으로.
오.
진짜 어이가 존나 없어가지고.
어, 오빠, 나 매너지스 처음으로 5.5야.
씨발. 뭔데 찍기 진짜 울고 그래, 이 병신 같은 거. 아,
나 뭔데 이탈 지수 있냐, 진아야? 내 아이디로 원짓 했어.
아무도 안 했어.
진짜 내
너 용정 안 갔어?
섭외를 해서. 내가. 너 운영진이지, 정훈아.
어.
나 다른 아이디로.
오케이, 그럼 그 아이디에서 가능? 저희 담배 피고 올게요.